최악의 비극이 벌어진다. 청산리 전투 이후 독립군 부대들은 항일투쟁을 지원하기로 약속한 러시아로 이동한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안 일본의 개입으로 러시아는 조선의 독립군에게 무장 해제를 요구하고 결국 독립군 사이에 내분과 갈등까지 낳게 되어 무력 충돌을 피할 수 없게 되었다. 조국 독립의 꿈을 이루려 했던 항일 독립투쟁의 영웅들이 안타깝게 쓰러져가고 만 것이다.
그래서 이 자유시라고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데 정확한 지명은 러시아의 알렉시에프스크라는 그런 지역으로 이제 가는 거죠.
근데 거기서 또 한 번 이제 참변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또 자유시 참변이라고 하는데 뭔가 양상이 굉장히 복잡하게 사상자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정말 민족적으로는 정말 큰 불행이었던 거죠.
항복 상징이죠.
네.
네, 네. 비극적인 그런 현장이었을 텐데.
그 자유시 사변에서 어, 엄청난 피해를 겪었던 우리 예, 동포들 원수가 되어서 싸웠지만은 양측을 어, 뭔가 그 화해를 시키고 무마를 하는 이러한 과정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했었고 그, 그 과정에서 아주 뜨거운 눈물까지 막 쏟는 이런 광경도 어, 많았던 것이죠.
음.
홍범도 장군의 그 경로랄까 행적을 이렇게 더듬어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더 어떤 인간주의자, 이것이 더 좀 적절한 표현인 것 같고요.
네, 네.
사실 이제 홍범도도 그 자유시 사변의 한 당사자였고, 그 자유시 사변 이후에 홍범도는 북, 그 만주라든지 아니면 조선으로 돌아오지 않고 그냥 러시아에 남습니다. 시베리아에 남아서 활동을 하는데 두 가지 활동이죠. 당시 사회주의 정책에 호응하면서 농업협동조합을 건설해서 독립운동의 물적 기반을 만들려고 하는, 그 다음에 동시에 거기 농업협동조합의 사람들을 모아서 군인으로 양성하고자 하는 의도를 하나를 갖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거에 대해서 자꾸 이제 그 러시아 측에서 시비를 걸기도 하고 그러니까 본인이 공산당에 입당을 하는 거죠. 천구백이십칠 년에.
시베리아에서.
예, 예. 그 당시에 오십구 세입니다.
자유, 예, 그렇죠.
오십구 세에 입당을 해서 이거, 이거 해봐야 얼마나 하겠습니까?
네, 네.
원로로서의 어떤 활동의 어떤 폭을 넓혀주기 위한 보호막 역할을 하기 위해서 입당을 했다라고
음. 예.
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홍범도 장군이라는 인물은 제가 봤을 땐 뭐 본능적으로 내지 선험적으로 그 이념의 무상함을 깨닫고 있던 사람이 아닌가 싶은 게 들거든요. 그 인간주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뭐 이념이고 뭐고 오로지 조국 독립 이거면 되는 거 아닙니까?
개인의 삶이라는 측면에서 그 홍범도 장군을 보면, 자, 가족은 이미 다 죽었어요.
네.
그 다음에 자신이 탄생의 출생과 관련된 뿌리도 없어요.
음.
어, 자기가 만주에서 운동했던 기반도 다 무너졌습니다. 만주로 돌아올 이유도 없고 국내로 돌아와도 특별한 이유가 없는 거죠. 오히려 그 현지에 남아서 어, 독립운동을 위해서 기여하는 것이 본인이 더 안정된 그 오십구 세 이후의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됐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홍범도 장군 개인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럽고 유리한 선택 지점이 바로 러시아에 남는 거였다라고 봅니다.
뭐, 예.
뭐 기록에 의하면 또 그 홍범도 장군이 레닌으로부터 권총까지 또 하사를 받았다고 해요.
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또 레닌까지 만나게 됐을까요?
네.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소련은 극동민족대회라는 것을 천구백이십이 년에 엽니다.
예.
그 극동민족대표대회의 조선인 대표단 오십육 명 가운데 홍범도 장군도 그 일원으로 들어가는 거죠. 물론 이제 그 단장이 우리가 아는 그 나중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부주석이 되는 김규식 박사예요.
어. 아, 예.
여운형 선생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유명하신 분도 있고 젊은 청년가도 참여하게 되는데 당시 소련 공산당의 최고 지도자가 레닌이니까 대회에 참석했던 사람들 다 접견할 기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접견했고 또 홍범도 같은 경우는 청산리 전투라든지 봉오동 전투 특별한 전투 경력이 있어 놓으니까 레닌이 더 주목을 했던 거고 그래서 군복도 주고 모자도 주고 그 다음에 권총도 주고 그 다음에 돈도 백 루블이나 주고
음.
네.
그 말로.
음.
러시아에 남았는데 결국 생애 마지막은 카자흐스탄에서 보내게 되지 않나요?
네.
네.